20번. Y좌표가 서로 같고 제1사분면 위에 있는 두 점 AB를 지나는 2차 함수 그래프가 있다. 꼭지점이 C이고, 그리고 그 다음 내용은 여기 이제 BC랑 DE가 서로 평행하다라는 내용이야. BC와 DE가 서로 평행하다. 그리고 삼각형 CAB 넓이와 CEB 넓이의 비는 2대 5, 삼각형 AOD 넓이가 12일 때 A의 값은. 자, 먼저 여기 넓이의 비가 2대 5라는 이 부분을 볼 건데 삼각형 CEB를 봐봐. 자, 이 삼각형을 보면 이 삼각형 밑변을 BC라고 한다면, 자, 여기 밑변을 만약에 BC라고 했을 때 그럼 높이는 E에서 BC의 연장선, 자, 이 연장선에 내린 이 수선의 길이, 얘가 높이가 되지. 자, 밑변 BC 높이 E, 여기를 뭐 P라고 한다면 EP. 자, 얘가 높이가 되는 거야. 자, 근데 B랑 D를 이렇게 한번 이어봐봐. 그럼 삼각형 BCD가 생기는데 이 BCD에서 BC를 밑변으로 한다면 높이는 D에서 이렇게 내린 수선의 길이잖아. 근데 이 길이랑 이 길이랑 같지, 그치? BC랑 DE가 서로 평행하기 때문에 둘 같아져. 그러면은 삼각형 CEB랑 삼각형 CDB는 밑변과 높이가 같기 때문에 자, 이 두 삼각형은 넓이가 같아지는 거야. 자, 그렇다면 여기 삼각형 CEB의 넓이를 생각할 때는 삼각형 CDB의 넓이로 바꿔서 생각해도 되겠다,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이 부분, 자, 이 넓이는 여기 좀 지우면, 자, 이쪽 CDE, CEB 이 넓이를 이제 CDB 이쪽으로 바꿔서 생각을 할 거야. 자, 그러면 문제에서 삼각형 CAB 넓이와 삼각형 CEB 넓이의 비가 2대 5라고 했고 CEB가 CDB랑 같잖아, 넓이가. 그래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삼각형 CAB를 봐봐. 자, 이건 조금 이따 생각하고 삼각형 CAB를 보면 일단 여기 직각이고 여기를 만약에 Q라는 점이라고 생각했을 때 CAB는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CA랑 CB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지, 그치? 그러면 여기 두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아지는 거야. 그러니까 삼각형 CBQ 있지, 그치? 이 삼각형 CBQ 이 넓이는 CAB 넓이의 2분의 1배가 되는 거잖아. 그럼 CBQ랑 삼각형 CDB, 자, 이 넓이의 비는 이제 1대 5가 되겠지. 자, 두 삼각형 넓이의 비가 이제 1대 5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 요 삼각형 있지, 그치? 이거랑 그 다음에 CDB니까 이만큼 파란색, 빨간색 넓이의 비가 1대 5야.
근데 두 삼각형은 높이가 둘 다 BQ로 똑같지, 그치? 그러면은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가 되는 거잖아. 넓이의 비가 1대 5라고 했어. 그럼 밑변이 CQ랑 CD잖아, 그치? 그럼 이 둘의 비가 1대 5인 거야. 그러면은 지금 CQ 이 부분이 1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5가 되는 거고, 그러면 QD 이 부분이 4가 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뭘 알아냈냐면 CD 이거랑 그 다음 QD 있지, 그치? 이 둘의 비가 5대 4인 거야. 그럼 CD, QD 찾아서 대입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이제 small a의 값을 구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자, 먼저 CD. 자, CD의 길이 알려면 C의 Y좌표 알면 되지, 그치? 근데 C는 꼭지점이니까 이제 꼭지점 구하면 돼. 자, Y는 마이너스 A로, 자, 여기 2차 함수식 마이너스 A로 묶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8x, 그럼 x 마이너스 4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16a가 될 거니까 좌표, C 좌표는 4,16a야. 그럼 CD의 길이가 16a라는 거잖아. 자, CD의 길이 찾았어. 얘가 16a야. 자, 그 다음 QD 찾아야 돼. 좀 지울게. 자, QD. QD는 지금 여기 Q에서 D까지 이 길이, 자, 여기 이만큼 길이 찾아야 되는데 우리 안 쓴 조건이 하나 있는데 삼각형 AOD 넓이가 12라고 했잖아. 그럼 삼각형 AOD 여기 색칠되어 있는 이 부분 넓이 12라고 했어. 근데 D 좌표가 4,0이지, 그치? 아까 꼭지점 구해뒀으니까. 그러니까 밑변의 길이가 4야. 그러면 높이, 넓이가 12가 되려면 이 높이가 6이 되겠지, 그치? 자, 수선의 발 H라고 했을 때 그럼 AH가 6이야. 근데 이 AH랑 QD의 길이가 같지. 우리 지금 QD의 길이 필요하잖아. 자, AH랑 QD의 길이가 같으니까 QD의 길이도 6인 거야. 자, 여기 QD의 길이가 6이야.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치? 자, 그럼 요렇게 요렇게 곱해주면 64A는 30과 같고, 그럼 A는 64분의 30, 그래서 32분의 15.